일반적으로 플랜트 IT 시스템이라고 하면 여기 점선으로 표시한 부분들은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시지 않는 것들, 나머지 것들은 자체 개발을 하셨든 솔루션 도입을 하셨든 가지고 계시거나 사용을 준비 중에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 시스템 간의 연결고리가 단절된 상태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인 거죠. 우리 플랜트의 라이프 사이클을 보면 3년에서 5년 정도 되는 EPC 단계가 존재를 하고요. 이후 30년 이상의 운영 유지보수 단계가 존재를 합니다. 대부분의 생애 주기를 운영 유지보수 단계에서 보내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 사용되어질 모든 데이터의 기초는 앞쪽에 있는 짧은 EPC 단계에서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운영 유지보수 단계에서도 지속적으로 공장을 점검을 하고 분해 정비도 하시고 중간중간 수십 번의 변경을 통해서 공정을 개선하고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대한 키는 데이터에 대한 연결인데요. 이러한 정보들은 개별적으로 끊어져서 제공이 될 때보다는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서 제공이 될 때 더욱 큰 가치를 제공한다고 보고 있고요. 모든 이력이 데이터화되어 관리가 될 때 최적의 설비 관리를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설비 중심으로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설비들은 어마어마하게 복잡하죠. 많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이러한 것들이 한눈에 보여질 때 우리는 업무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방식대로라면 필요한 정보를 찾을 때 내가 가진 공유 폴더, 우리 팀이 가진 공유 폴더 또는 EDMS 시스템에 접속을 해서 찾지만
이게 찾아보니까 또 최신 도면이 아니네요.
그럼 최신 어디 있어? 최근에 변경 진행했던 담당자 누구야?
전화해서 개인 폴더에 들어있는 것들을 받아서 활용하시기도 하죠. 이러한 것들을 하나의 시스템에서 중앙 집중 관리를 하게 되면 구성원 모두가 동일한 최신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디지털 트윈을 단일 소스를 원칙으로 물리적 플랜트에 디지털화된 모든 정보를 연결된 형태로 가지고 있는 디지털의 표현 형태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3D 모델이 있는 경우에는 공장의 모습을 3D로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3D가 있어야만 디지털 트윈인 것이 아니냐?
그 말도 맞긴 합니다. 가상세계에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동일한 형태를 만들어 놓고 가상세계에서 현실에서 못하는 것들을 미리 해보고 잘 되는 것들을 실생활에 적용한다. 이게 이제 디지털 트윈의 개념인데 3D 모델이 있지 않더라도 레이저 스캔 화면이라든지 도면상에서 공장의 현황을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연결된 정보의 총 집합체를 디지털 트윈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물론 3D가 있으면 더 좋죠. 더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으니까요. 디지털 마인드와 우리 회사의 표준은 디지털이다 라는 정의가 갖춰지고 필요한 시스템이 충분히 갖춰진다라고 하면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당연하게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동작을 하게 되죠. 검색을 했는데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게 된다라고 하면 그 시스템을 더 이상 사용을 하지 않겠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가능한 많은 데이터를 시스템에 모아놓고 정제 작업을 시작하시는 것, 보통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